네, 다음 소식입니다. 종로구의회가 올해 마지막 정례회를 열었습니다.
이번 정례회에서 내년도 종로구 예산안을 비롯해 스물다섯 건의 안건을 심의하고 의원들의 구정질문이 진행됩니다. 이주협 기자의 보도입니다.
종로구의회 삼백칠 회 정례회가 열렸습니다. 종로구는 올해보다 백이십육억 원 늘어난 사천구백팔억 원을 내년도 예산으로 제출했습니다. 예산은 단계적 일상회복 지원과 취약계층 보호, 기후변화 대응 등 다섯 가지 핵심 과제에 맞춰 편성됐습니다.
최근에는 재택치료 전담팀을 구성하여 구민들의 단계적 일상 회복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최일선의 방역뿐만 아니라 오 차에 걸친 재난지원금 지급과 각종 자영업자 손실보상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이외에도 내년부터 시행될 지방자치법 개정안에 따른 지방공무원 정원조례 일부 개정안과 e-스포츠 진흥 및 지원에 관한 조례 등 스물네 건의 안건의 심의를 앞두고 있습니다. 한편 정재호 의원은 구정질문을 통해 세검정 교차로 인근 지티엑스 대피소 공사로 인근 주민들의 피해가 막심하다며 구 차원의 보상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. 지난해 연말부터 시작된 발파 작업으로 인근 삼백여 가구가 소음과 진동 피해를 겪고 있는 상황. 구의 중재로 발파 시간과 횟수를 조정했지만 누적된 피해에 대한 대책이 필요하다는 설명입니다.
이 사업 시공사는 발파 공사가 끝나야 피해 조사를 들어간다고 하는데 공사 여파로 주택이 무너지고 인명피해까지 발생한 뒤에 조사하고 대책을 마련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?
정례회는 오는 이십이일 이 차 본회의를 거쳐 다음 달 칠일 삼 차 본회의를 끝으로 마무리됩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주협입니다.